네, 조배숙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먼저 오늘 청문회가 결국은 이렇게 핵심 증인들이 나오지 않을 것이 예상이 됐습니다. 왜 이런 청문회를 일정을 잡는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법사위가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데 지금 결국 나온 사람은 덩그러니 증인 두 사람이고요. 증인 참고인 한 사람이었고 나머지 강지호, 김경호 참고인은 오늘 오후에 부랴부랴 즉석에서 결정을 해가지고 여기 지금 출석하게 된 겁니다. 이런 청문회를 왜 잡으셨어요? 우리 위원장님. 그리고 또 지금 이석연 국민통합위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조희대의 탄핵 주장은 책임 있는 정치인이라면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했냐. 청문회 요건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는데 왜 서둘러서 국회가 진행하고 있는지 이해가 안 간다. 이랬습니다. 지금 국민의 대다수는 이 청문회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렇습니다. 조희대 대선 개입 청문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저는 이름부터 잘못됐다고 봅니다. 대법원이 한 판결은 정당하게 절차에 걸쳐서 한 것입니다. 무슨 선거 개입입니까? 죄 있는 사람을 죄 있다고 하는 것이 선거 개입입니까? 그런데 이런 대법원 판결을 억지로 문제 삼아서 사법부를 길들이고 정권의 사법 방탄을 완성하려는 정치 공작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청문회에 국민의힘에서 신청한 증인은 전혀 채택이 안 됐습니다. 좀 불공정합니다. 그리고 저는 위원장님께서 이 상임위 운영을 하는데 좀 더 공정하게 그리고 또 책임 있는 자세로 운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편파적이십니다. 저희들 법사위 진행한 거 보면은 저는 국민들한테 부끄럽습니다. 서로 고성이 오가고 그리고 또 지금 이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청문회를 하겠다는 것이 사실 허구인 4인 회동설 그 의혹 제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그 근거는 제기하지 않냐고, 그런 일 없으면 수사받아서 특검에 나와서 수사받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건 너무 무책임합니다. 우리가 지나가는 사람을 상대로 해서 당신 이런 의혹이 있으니까 수사받아라. 억울하면 당신 이런 의혹이 있으니까 맞지? 아니다, 나 억울하다. 그럼 수사받아라, 이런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우리 사회가 이 사법부 길들이기는 뭐냐? 저는 우리가 독재로 가는 고속열차가 지금 출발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먼저 PT 좀 잠깐 띄워줘 보세요. 지금 이건 단순한 정치 공세가 아니고 정권이 기획한 독재 시나리오의 마지막 조각이 끼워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이재명 정권은 입법부와 행정부를 장악해서 국가의 틀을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검찰 해체입니다. 대륙법계인 국가에서 검찰 제도라는 것이 이거는 핵심적인 준사법기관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해체한다는 것은 정말 우리 대륙법 그 형사법 체계에서는 불문율인데 이거는 정말 국가의 틀을 흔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언론 장악입니다. 방송 3법 그리고 또 KBS, MBC, EBS를 민노총 방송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언론을 장악해야 이 언론은 권력을 감시하는 눈과 귀입니다. 그래서 국민들한테 자기들 홍보하고 싶은 것만 홍보하고 그리고 부끄러운 거는 감춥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한 사람의 사법 리스크를 막기 위해서 위인설법을 하더니 이제는 이진숙 한 사람을 축출하기 위해서
네, 박균택 의원님.